바로 골반 장기 탈출증입니다. 이름이 무시무시하게 들리기는 해요. 장기가 막 밖으로 빠져나오는 거예요?
맞습니다. 복근 운동을 많이 하면 이게 빠집니다. 직장 앞에 쪽을 공간을 확보해서 거기에 그물망을 위치시키는 거거든요.
오, 오페라 음악이.
오페라 좋아합니다.
지휘봉 같으세요. 저 로브 팔 십자수나 뜨개질을 잘 하시는 편이세요?
다음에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어, 근데
네, 안녕하세요. 톡 쏘는 명의들에서 톡 쏘는 엠씨를 맡고 있는 안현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십재친입니다. 쉽고 재밌고 친절하게 의학을 이야기할 개그맨 홍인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톡 쏘는 명의들 오늘 주제는요. 조금 낯설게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 여성들에게는 흔하게 나타나는 질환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골반 장기 탈출증입니다. 오늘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산부인과 신정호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산부인과 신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피부가 너무 좋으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기 피부 같으세요.
<laughs> 네.
뭐 좋은 호르몬 주사 같은 거 맞으시나?
제가 호르몬이랑 좀 친하긴 하죠. 네.
네. 근데 저희가 오늘 주제인 골반 장기 탈출증 너무나 생소한데요.
네. 음.
사실은 이름이 무시무시하게 들리기는 해요. 장기가 막 밖으로 빠져나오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거 아직도 잘 모르시지만 사실 예전에는 정말 정말 모르셨고요. 이제 조금 아는 분들이 생기셨지만 아직도 잘 모르세요. 이게 골반 장기가 말 그대로 빠져나오는 건데, 골반 장기라는 게 뭐 자궁도 있고요, 방광도 있고 뭐 장도 있는데 얘네들이 다 밑으로 빠져나올 때가 있어요.
어머, 어디까지 빠져나와요?
어, 그래서 바깥으로 이렇게 주먹만큼 빠지기도 합니다.
와.
그럼 밖에서 느껴지나요, 그게?
그쵸. 걸을 때도 불편하고 자꾸 쓸리니까 염증도 생기고 피도 나고 소변 대변 보는 것도 이제 좀 불편해지고, 예, 그러시죠.
와, 아까 장기들이 제자리에 아니고 가출을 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와.
예.
저는 이제 골프 칠 때 인규 씨 골반이 너무 빠졌어요. 네, 골반이 너무 빠졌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장기가 빠졌다는 처음 들었어요.
그 골반이랑 좀 다른 게 얘는 골반은 가만히 있어도 그 밑으로 장기가 실제로 빠져 내려오는 거거든요.
다른 거예요? 네. 아, 너무 무섭네요.
이게 어느 순간 쑥 하고 빠지는 거예요? 아니면 천천히 조금씩 내려오는 거예요?
사실은 천천히 조금씩 내려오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선을 넘어서면 갑자기 확 빠질 때 어느 날 느끼시죠.
와, 이거는 그러면은 모르고 지나갈 수가 없는 거네요, 증상 자체가.
어, 조금 내려와 있을 때는 잘 모르다가,
그냥 좀 묵직하다 정도인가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렇죠.
그럼 이 병은 나이 들면 생기는 건가요? 아니면 젊은 사람도 생길 수 있는 건가요?
어, 대부분은 나이 들면서 생깁니다. 근데 요즘은 점점 이제 젊은 분들한테도 좀 생기고 있어요.
음, 어.
이게 사실 원인이 좀 힘든 일 많이 하면 생기거든요.
진짜로요?
근데 요즘에는 힘든 일 많이 해서 생기는 분도 계시지만 이렇게 운동을 너무 또 좋아하셔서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 빠지는 젊은
네.
어머,
분들도 계세요.
아, 진짜로요?
몸에 좋으라고 운동하는 건데 어떤 운동을 하면 그런 증상을 유발해요?
어, 복압이 올라가는 게 원인이거든요. 그래서 복근 운동을 많이 하면 이게 빠집니다. 예전에는 이제 힘든 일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 대부분이었죠.
아, 뭐
아,
농사를, 네, 뭐 농사일 히-, 막 이렇게 많이 힘들게 하시고
무거운 거를 든다든가.
어,
그런 분들이 대부분 빠졌는데 요즘은 플러스 운동하면서 빠지는 분들도 점점 늘어나세요.
와, 어쨌든 다 돈이긴 돈이네요.
음. 그러니까 노, 네,
예전에는 노동 때문에,
아,
맞아, 맞아.
지금은 운동 때문에.
맞습니다.
어, 노화 현상으로 단순히 넘기면 안 되겠네요.
노화가 큰 원인이지만 꼭 노화 때문만은 아니다.
네, 네. 아,
단순한 노화이겠거니, 출산 후에 생기는 변화이겠거니라고 넘기다가는 일상생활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음. 음.
골반 장기 탈출증, 우리 신정호 교수님과 함께 하나하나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브이씨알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이고, 그래요. 이제 수술을 이제 준비하는 거라서 요즘 좀 진행이 어떠세요?
그대로지요, 뭐.
아, 이제 수술을 결정하신 분이네요.
어,
네, 준비하러 오셨어요.
음, 연세는 좀 있으신 분인가 봐요.
네, 대부분 연세 많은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칠십 대가 제일 많으시고요.
아.
팔십 대도 계시고. 근데 요즘은 가끔 이제 뭐 사십, 오십 대도 자꾸 좀 생기세요.
제일 걱정이 되는 게 그거였어요, 참.
네, 건강 때문에 어떤 게 걱정이 되셔서?
걱정 많이 되시지.
나이가 많잖아요.
네.
음,
그리고 아드님은 뭐 궁금한 거 없으세요? 수술에 대해서?
뭐 위험한 수술 아니라고 얘기 들어서.
위험한 수술은 아니고 그냥 좀 복잡한 수술이라 까다롭긴 하지만 그래도 위험하진 않으니까요.
아, 환자 입장에서 위험하진 않지만 수술하는 의사 입장에서 좀 까다로운가 봐요.
네. 네.
음,
맞습니다.
어.
자궁이 빠져, 빠져. 그래서 확실히 내 눈에 빠지는 걸 알겠더라고.
어.
그래서 카톨릭대를 갔어.
빠지면 아시죠?
갔더니 거기서 보더니 거기서 삼십칠 년 전에 내가 자궁에 혹이 생겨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그때 그 뭐 하나를 안 저기 돼, 대가서 소견서 써주고 여기를 보내더라고.
자궁 혹이 골반 장기 탈출증에 큰 영향을 주나요?
그래서
아주 큰 혹이 아니면 영향을 많이 주진 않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자궁의 근종은 또 워낙 많으니까요. 이제 꼭 그것 때문에 빠지는 건 아닌데,
음.
네.
어, 이제 너무 큰 혹일 경우에는 그 무게가 아무래도 영향을 주기는 하죠. 네.
아,
근데 작은 혹들은 대부분 괜찮습니다. 네.
음, 어, 젊은 분인 것 같아요.
다리, 다리로 이렇게 뭐죠? 이렇게 물 들어올리는 거. 복부에 힘을 주다 보니까 갑자기 약간 그런 현상이 나타났어요.
아, 거꾸로.
보통 사람은 상상하기 좀 힘드실 것 같고, 왜냐면 경험하지 않으면. 옛날 사람들 밑 빠지는 병이라고 그런 느낌인데 아기 낳을 때 그런 느낌.
뱃살 빼려고 복근 운동 하시다가 생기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약간 그러니까 통증은 없어도
이야, 건강해지려고 한 건데.
배랑 허리 쪽에 통증도 같이 오기 시작해서
그러니까요, 진짜.
그런데 이게 이제 많은 여성분들이 느끼기에 부끄러워서 수치심 때문에 미루고 미루다가 병원을 좀 늦게 찾아오는 경우가 많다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이게 워낙 잘 안 알려져 있었던 병이니까 어머님들이 세상에 나만 이런 줄 아세요. 이게 내가 뭘 잘못해서 천벌을 받았나 이런 오해를 하셔가지고 이게 너무 창피해서 말을 못 하세요.
아, 그치, 그치. 음,
그래서 뭐 암이 생기면 주변에 얘기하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빠져도 얘기를 못 하세요. 그래서
어,
음.
예전에 어머님들 중에 보면 뭐 십 년째 빠져서 고생했는데 얘기 못 하다가 결국 막 피가 너무 나서 이제 자식분들이 모시고 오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예전에는 뭐 십 년 전도 고생하고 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아, 어, 그쵸. 어,
근데 사실은 제대로 치료를 받으려면 일찍 올수록 좋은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그냥 참으시는 거죠. 이게 알려져 있지 않아서.
야, 또 부인과 쪽이다 보니까 민망해서 병원을 잘 못 가시는 것
네, 그쵸. 맞아, 맞아.
네.
같아요.
정말 빨리 진료를 보고 빨리 예약하고 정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수술까지 끝냈어요.
어, 다행이다.
자궁 적출이랑 천골질 고정술이라고.
잘하셨다.
음,
천골질 고정술.
말이 어렵죠.
네.
<laughs> 천골이라는 게 엉치뼈인데요.
어떤 수술이에요? 네.
이 엉치뼈라고 하는 천골 앞에 있는 이 힘줄에다가 질벽을 그물망으로 감싼 거를 당겨 올려서 고정하는 건데, 아, 설명하기는 제가 하는데
어,
네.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우실 것 같아요. 이게 좀 그림을 보면 좀 이해는 가실 텐데요.
네네.
네.
아, 지금 그림이 같이 나갈 겁니다.
일반적이지가 않아서.
저희 방송에.
네, 네, 네. 회복은 되게 빠르세요. 아, 그러니까 수술이 이제 옛날에는 수술이 이제 개복을 해서 했기 때문에 회복이 좀 오래 걸렸는데, 요즘에 이제 뭐 로봇으로 간단하게 흉터를 만들고 하기 때문에 회복이 빠른 게 장점이죠.
어. 아, 그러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겠네요.
와.
그 골반장기 탈출증 중에 자궁이 주로 좀 많이 빠져 있으신 자궁 탈출증이 좀 심한 분이시고요. 천골질 고정술이라는 수술을 로봇으로 합니다. 그래서 배꼽으로 들어간 단일공 수술이고요. 배꼽으로 들어가는
배꼽으로 눈으로 보지 않고는 못 믿겠는데요?
배꼽으로 들어가요? 네.
우리 몸속에 들어갈 수 있는 통로 중에 제일 사실은 얇은 곳이 배꼽이에요.
저 맹장수술 배꼽으로 했거든요. 근데 예쁘게 꼬매야 돼요. 제 배꼽은 좀 덜 예쁘게 꼬매져가지고
아, 어떻게 하는 게 예쁜 배꼽이에요?
풍선 보면 위에 예쁘게 묶잖아요. 대충 묶으면 풍선 꼬다리도 약간 뭐 이렇게 방향이 이쪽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정면을 봐야 되는데 제 건 약간 이쪽 우측을 보고 있어요.
교수님한테 수술을 받으면 장기 탈출도 치료하면서 배꼽 성형까지도.
그렇죠?
성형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하여튼 최대한 예, 나중에 보시기에 나쁘지 않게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길을 확보하는 건가요? 배꼽을 통해서?
길을, 네, 길을 조그맣게 확보한 다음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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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
예, 저런 장비를 넣고 통로를 확보하죠. 그 다음에 저 통로를 통해서 이제 카메라로 들어가서 잘 확보가 됐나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저기를 이제 로봇 팔들을 연결을 해서 하는 거죠.
오. 이야.
로봇은 덩치가 커요. 근데 저 큰 덩치가 이제 조절을 해주는 거고, 실제로 들어가는 건 되게 작은 기구들이 들어갑니다.
재발할 가능성도 낮아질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게 굉장히 깊은 곳까지를 들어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잘 정교하게 해줄 수 있다 보니까.
지금 방금 그 기증하신 물건은 뭐였어요?
블루투스 스피커인데요.
네.
제가 음악 듣는 거를 좋아해서 <laughs> 기증을 하나 해놨습니다.
이게 스티커에 기증이라고 써있지만 그냥 신정호 교수님 거라고 붙여놓은 거 아닌가요?
네. 어, 아니요. 뭐, 저 수술실에 들어오시는 어느 교수님이건 예, 다 그냥 쉐어하는 거니까요.
어...
네, 제가 수술실에 하나 기증을 했고요.
오, 오페라 음악이.
어, 제가 오페라 좋아합니다.
피가로의 결혼식인가요?
어, 이야, 내공이 대단하신데요. 어.
지휘봉 같았어요. 저 로봇 팔도, 예.
자궁을 아예 적출을 해버리는 건가요? 이 경우에는?
이분은, 네, 이분은 자궁이 있는 분이었기 때문에 네, 이제 자궁을 제거하고 수술을 하는 케이스였습니다.
아니, 그럼 자궁도 배꼽 그 구멍으로 나온 거예요?
그렇죠.
아, 너무 놀랍다.
공간을 확보를 해야 돼요. 근데 이제 그 공간을 확보하는 걸 이제 할 겁니다. 자궁은 제거했고 방광 아래쪽이랑 직장 앞에 쪽을 공간을 확보해서 거기에 그물망을 위치시키는 거거든요.
야, 음악은 세상 평화로운데 어마어마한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네요.
근데 로봇팔은 저렇게 손떨림이 없어요. 사실은
아,
아,
사람 손은 다 조금씩은 손떨림이 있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원래 수술한 의사들의 옛날 소원이, 아, 제발 손이 안 떨리면 좋겠다.
네.
그게 옛날부터의 소원인데 그걸 현실로 만들어준 게 로봇이죠.
오, 와.
정말 그물망이네요? 약간 수세미 같기도 하고.
네, 저 그물망을. <laughs>
저게 장기 탈출을 막아주는 건가요?
저기 이제 인공 힘줄이에요. 인공 인대.
아,
그래서 원래 우리 몸에 있던 힘줄이 늘어나서 탈출증이 생기는 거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그 늘어난 인대 대신에 인공 인대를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와.
아, 그럼 몸속에 계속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와.
아,
저거는 이제 뭐 평생 몸에 있으면서 빠지지 않게 당겨주고 유지를 해주죠.
그래도 우리 인대가 노화하면서 탄력을 잃어가는데 저 인대는 끄떡없겠네요.
어, 그런데 저 인대도 어, 시간이 흐르면 더 조금씩 늘어날 수 있어요.
네. 네.
힘을 계속 받으면.
약간 소모품인가 보네요.
어, 그러니까 사실 우리 원래 인대만큼 튼튼한 게 없어요.
아, 진짜.
그렇구나.
네, 그래서 우리 인대가 견디지 못해서 빠진 거기 때문에 새로 인공인대를 넣어준 거지만 쟤도 너무 힘을 많이 쓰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서 또 재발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아, 우리가 가지고 태어난 게 가장 훌륭한 거네요.
원조가 최고죠.
네. 부착을 한 거고요. 고정을 해놨고 이제 당기면서 천골이라고 하는 꼬리뼈 앞에를 이제 준비를 할 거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천골이라고 하는 부분을 박리하려고 이제 들어가는 건데 이 부분이 사실 제일 위험해요.
와.
아, 와.
아, 진짜로요? 보기에도 위험해 보이네요. 와.
저 주변에 좀 혈관 막 움직이잖아요. 네, 큰 혈관들이 다 저 주변에 있어서 저걸
네.
오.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이때 막 숨도 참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엔 그랬죠. 아, 그러니까 예전에
예전에는.
우와.
개복하던 시절에, 복강경을 하던 시절엔 저기 할 때 손 떨리면 정말 큰일 나기 때문에 정말
아,
와.
옛날에는 숨 참으면서 저걸 했던 부분이에요.
저렇게 고정하는 거예요?
저거 이제 당겨서 고정을 하는 거죠.
와.
거의 이거는 뜨개질하는 수준인데요?
정말요, 예. 그 뼈에 고정 안 하고 저렇게 힘줄에 고정하는 방법은 뭐 어떤 게 적용되는 건가요?
뼈에는 바늘이 들어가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뼈를 고정하기는 어려워요.
아.
그래서 뼈랑 붙어 있는, 뼈를 감싸고 있는 인대, 힘줄에다가 고정을 하는 거죠.
어. 아, 아, 그래, 제일 튼튼한데.
저쪽 인대가 굉장히 튼튼해요.
아.
와, 이제 또 매듭까지 야무지게 지시네요.
이야, 진짜 잘하신다.
저 고정을 잘 해놔야 됩니다.
와.
와, 진짜 로봇팔로 어떻게 저렇게, 와, 뜨개질을 뜨시네요.
<laughs>
와.
네.
그럼 실제로 십자수나 뜨개질을 잘하시는 분이에요.
<laughs>
음, 다음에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와, 근데, 와, 정말 말도 안 되는, 와, 이, 와, 이게, 와.
은퇴 후에. 그쵸. 너무 경이로워서 웃음이 나와요.
예.
정말 첨단 의학을 저희가 목격하고 있네요.
야, 이 화면을 보시면 더 믿고 맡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음, 음,
교수님한테.
어떠한 미세한 떨림도 없는
와. 와, 저 봐봐, 와.
세상에.
야, 진짜, 와, 기술 봐.
아니 근데 막간을 이용해서 또 말씀을 드리면 우리 교수님께서 명의로서의 명성을 다시 한번 입증하신 게 이 단일공 로봇 천골질 고정술을 세계 최초로 지난해 삼백 례를 돌파하셨대요.
네.
음.
세초 형님이세요? 와, 형님.
World number one.
예. 손 한 번만 잡아주세요. 아, 영광입니다.
아유, 예, 영광입니다.
와,
근데 이게 또
영광입니다.
이 손으로, 야.
네.
지난해 집계니까 한 열 달 정도 지났으니까 더 늘으셨죠?
네. 네. 이- 이젠 사백 건이 아마 넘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해외에서도 많이 교수님 찾아오겠네요.
네, 그래서 해외에서도 가르쳐 달라고 해서 뭐 오기도 하고요. 제가 가기도 하고 해서 다음 달에는 또 미국에 가고요. 그 다음 달에는 뭐 대만에 가고요.
어...
예.
와.
그래서 뭐 이렇게 와서 좀 가르쳐 달라는 데들이 꽤 있고.
이렇게 국경을 초월해서 여러 나라에 전수하러 다니시는 모습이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나 존경스럽습니다.
맞습니다. 세계인들이 다 찾아오는 고대병원입니다.
사람들이 빠지기 시작하시면 이게 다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환자분들이 자궁도 빠지고 방광도 빠지고 대장도 빠지고 다 빠질 수 있거든요.
어, 진짜.
이 수술은 그 빠질 수 있는 걸 다 그물로 앞뒤를 다 감싸기 때문에 하나만 교정하는 게 아니고 모든 부분을 다 교정하는 게 첫 번째 특장점이고요.
아. 오.
그리고 그 그물망을 당겨서 뼈에다가 고정을 하니까 단단한 뼈로 고정을 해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오래 가죠.
음.
그래서 재발이 되게 적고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게 장점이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뼈 앞, 바로 앞에 있는 인대에다가 고정을 하는 거죠.
네.
근데 환자분들한테 설명할 때는 뼈 앞에 있는 인대 이렇게 얘기하면 혼란스러우시니까 그냥 제가 그냥 뼈에 고정한다 이렇게 설명은 하는데요.
네.
음.
어, 근데 아무리 이렇게 그물로 지지대를 만들어줬다 해도 집에 가서 뭐 또 무거운 거 들거나 복근 운동하고 이러면 안 되는 건가요?
음,
아니면은 아, 조심해야 돼요?
네, 안 됩니다. 그러니까 계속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걸 많이 해 오셨기 때문에 그런 거를 오십 년, 육십 년 하시면서 빠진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계속 하시면 또 조금씩 조금씩 또 빠지세요. 그래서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아, 평생 동안요?
아.
안 하실수록 좋죠.
그럼 기침도 막 심하게 할 때는 복압이 오잖아요.
어, 맞습니다. 그래서 만성적으로 기침하는 분도 이게 원인이에요. 그래서 천식을 앓으셨거나 뭐
아.
아,
폐질환으로 꾸준히 이제 오랫동안 기침을 많이 하신 분들이 이 탈출증이 많이 오세요.
어, 그러면은 우리 홍인규 님이랑 같이 사시는 분은 맨날 너무 웃겨가지고 복압이 올라가지 않나요?
음.
어, 그것도 위험할 수 있겠는데요.
자꾸 웃으면은 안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왜 저만 뭐 화를 내죠, 저희 아내는?
아, 복압이 아니라 혈압이 올라가나요?
혈압에, <laughs> 맞-
네.
근데 진짜 옆에서 이렇게 누가 웃기고 그러면 웃기지 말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니, 뭐 근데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는 웃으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아, 그쵸.
역시 명의다운 답변이시네요.
네, 네.
복부에 지방이 많으면 복압도 올라가는 거잖아요.
맞아요.
복부 압력도.
네.
맞,
그러니까 복부에 지방이 쌓이는 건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어.
정확하세요. 그래서 그게 참 아이러니한데 복부 비만도 탈출증의 원인이거든요. 근데 복부 비만을 없애려고 운동을 하면서 복근을 많이 쓰는 것도 또 탈출증의 원인이에요.
와, 진짜.
그러니까 사실은 복부 비만이 생기기 전에 관리를 그냥 꾸준히 잘 하시는 게 좋고, 이미 생긴 다음에 그걸 없애려고 너무 열심히 복근 운동을 하시면 사실은 탈출증이 더 잘 생깁니다.
아.
와.
그러면 너무 무리한 복근 운동보다는 유산소를 하는 게
맞습니다.
아.
단기적으로 훨씬 좋겠네요.
어, 맞습니다. 그래서 전신 운동하고 유산소 운동하시고 걷는 거 많이 하시고 뭐 수영도 좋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님, 네, 어떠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잘 걸으시고, 네, 집에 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물 묻는 거 걱정 마시고, 비누 칠하는 거 걱정 마시고, 네.
근데 금방 이렇게 퇴원해서 집에 갈 수 있으니까
힘만 안
네.
환자 입장에서는 수술을 미룰 이유가 하나도 없겠어요.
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살살 좀 걷고, 너무 많이 걷지 마시고요. 그냥 하루에 한 사천 보, 오천 보 요 정도. 힘쓰지 마세요. 힘쓰는 건 하지 말고, 음, 그 너무 너무 이렇게 꼿꼿하게 오래 앉아 계시지 마시고 좀 쉬, 쉬엄쉬엄. 안녕하세요. 입원 잘 하셨습니까? 네, 이제 오늘 할게요.
젊은 분들이 많네요, 계속.
흉터가 생기는 수술은 아니니까 샤워하고 비누 치우고
정말, 와.
일상생활이 가능해 보이는데 대소변을 보는 기능에도 문제가 안 생기나요?
살살살 하시면 돼요. 하루에 한 사, 오천 보, 이 정도 범위 내에서만 생기죠. 그러니까 이제 방광이 빠지면 소변 보는 게 불편해지고 대장이 빠지면 대변 보는 게 불편해지고, 그래서 이제 어느 장기가 빠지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경우가 있죠.
음.
하루에 한 사, 오천 보, 이 정도 범위 내에서만 걸으시고 힘쓰는 거 하지 말고, 음, 쪼그려 앉지 말고.
아, 이럴 때 이제 집에 같이 사시는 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겠네요.
이게 갑자기 배에 힘 많이 어, 맞습니다.
힘쓰는 거 하면 안 되니까.
맞아, 맞아, 맞아.
남편분들 역할이 되게 중요합니다.
아, 환자분께서 선생님하고 작별하기가 아쉬운가 봐요.
<laughs>
집에 가셔도 된다고 했는데 헤어지기 아쉬운 표정이에요.
표정들이 다 밝으세요. 수술이 다 잘 되셔서.
그 로봇으로 하는 그물망을 씌우는 천골질 고정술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아래쪽으로 탈출증을 이제 실로 또 고정하는 수술이 있어요. 이 아래쪽에 실로 고정하는 수술은 손가락이 좀 긴 손가락이 필요한 수술인데,
어? 진짜로요? 손이 기세요? 손가락이 길어.
어, 제가 좀 긴
오!
와, 어, 기네요.
편이긴 한데요.
손도 예쁘시고.
네, 근데
섬섬옥수시네요.
어, 제 손이랑 너무 비교되는데.
저 수술은 이제 로봇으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밑으로 들어가서 실로만 고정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물망으로 고정하는 게 아니고 실로만 고정하는 수술이 있는데 손가락이 길어야만 할 수 있는 수술이에요.
네.
그래서 저거는 배우고 싶다고 다 배울 수가 없죠.
음.
네.
아.
산부인과가 요즘에 전국에 남자 전공의들이 전국에 열 명이 안 되거든요.
진짜로요?
음, 네. 여자 전공의 선생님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어...
음.
여자 선생님들이 대부분 그래도 손가락이 좀 짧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남자들보다는. 그래서 이 수술은 배울 수 있는 분이 적어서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할 수 있는 사람이 너무 없어질까 봐 좀 걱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골반 장기 탈출증, 많은 여성들이 쉽게 말하지는 못했지만 의외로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질환이었는데요.
그쵸.
이 집 나간 장기들을 다 한자리로 다시 모아주고 정돈해 주시는 신정호 교수님 덕분에 잘 알게 됐습니다.
네.
예전같이 이렇게 죄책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시지만 아직도 어르신들이 잘 모르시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런 기회를 통해서 자꾸 좀 더 알려야겠다. 오랫동안 힘든 일 많이 하신 어떻게 보면 훈장 같은 거거든요.
아, 좋은 말씀이다.
아, 내가 그렇게 열심히 치열하게
네.
네.
살았구나라는 걸 알게 해주는.
네.
네.
내가 빠졌나 안 빠졌나 또 괜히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어, 아직 괜찮으시면 괜찮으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 너무 힘쓰는 거 많이 하셨던 분들은 조금 쉬시도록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또 쉽지 않으시죠.
네.
네.
그쵸, 그쵸. 네.
네, 톡 쏘는 명의들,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의학 정보를 더 쉽고 가까이서 더 실감나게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열심히 뛰고 있는 장기, 심장입니다.
뜯어내고 새 걸로 갈아 끼워서 생생한 대동맥 판막, 이엽성 대동맥 판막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태어나서 판막을 보는 게 처음이에요.
마침 이때 뇌사자가 발생이 되면서
아, 저게 심장이에요?
저기 심장이에요?
네네네네 기증자의 심장입니다.
와.
이식받은 심장이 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야.
네,
세상에. 저의 혈관도 살 녹는 것 같아요.
가슴이 따뜻해지기를 원하는 남자입니다.
야!
백만종 교수님을 위해서 하트 한 장.
<laughs> 감사합니다.